네, 현재 유나쌤은 크루즈 선사로 세계 1위 이 카니발크루즈 현직 승무원이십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카니발 크루즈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왔는데요. 정말 대단한 그룹이고 너무너무 탄탄한 회사더라고요.
어, 네.
이 직원 복지가 이렇게 좋을 만한 이유가 있는 그런 회사였습니다. 일단 이 카니발 크루즈는 카니발 코퍼레이션 앤 PLC 그룹에서 운영하는 곳으로서 이 유나쌤이 근무하고 있는 크루즈는 바로 10개의 자회사 중에서 미국 카니발크루즈 이제 원조죠.
네.
원조격인 이 본사에서 운영하는 이 카니발 크루즈 라인에서 근무를 하고 계신 겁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제가 이게 카니발 크루즈에 대해서 너무 <laughs> 대단해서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일단 미국 기업이고요. 10개 이상의 크루즈 선사를 합병해가지고 보유를 하고 있는, 그리고 이 적어도 배 한 척당 놀라지 마세요. 1조 원입니다. 그런 1조 원이 넘는 배를 103대를 이상 소유하고 있는 정말 거대한 회사죠.
어마어마합니다. 네.
예를 잠깐 들어드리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회사가 이제 대한항공을 비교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이 비행기 한 대당 1천억, 1,000억 원 정도 한다고 해요.
그쵸? 네.
근데 1조니까 이거보다 네, 10배 이상.
10배. 네, 맞습니다.
근데 그런 배를 100대 이상. 와, 그걸 소유를 하고 운영을 하고 이제 그 모든 게 다 이렇게 흐름이 굴러간다는 것 자체가 너무 대단한 거죠. 네. 상상이 정말 안 가는데 우리나라 대한항공이나 무려 이제 삼성과도 사실 비교가 안 됩니다.
네.
네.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고 하면 세계 최고의 회사여야만 가능한 이 미국뿐만이 아니라 영국에서까지 상장을, 대형 나라를 두 군데를 상장을 했어요.
네.
미국이랑 영국. 이렇게 유일무이하게 이렇게 두 군데 이상 상장을 한 회사는 얼마 되지가 않아요. 이게 현재 카니발 코퍼레이션은 영국의 FTSE 100 지수 그리고 미국 S&P 500 지수에 상장이 되어 있는 대형 회사입니다. 이게 영국에서 100대의 이 안에 드는 이 회사가 이 영국 매출의 80% 이상을 좌우한다고 해요.
네.
근데 그 안에 들어가 있는데 또 미국에까지 상장이 되어 있으니까 거의 정말 회사의 규모가 얼마나 대단한지 가늠이 안 가죠. 유나쌤은 이걸 알고 가셨습니까?
세라 씨 덕분에 저도 놀라운 사실, 몰랐던 사실을 지금 알았네요.
<laughs>
저희 회사가 정말 이렇게 대단한 회사인지 처음 알았습니다.
네. 저도 조사를 하면 할수록 너무 놀라워서 와, 이런 데서 어떻게 근무를 하고 계시나 정말 부럽습니다.
와. 아, 저도 몰랐던 사실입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미국 비자를 10년짜리를 10만 명이 넘는 이런 외국에서 오는 근로자들한테
네, 맞습니다.
와, 한 번에
마구마구 내주는 거를 봤을 때 도대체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가.
진짜.
그래서 이제 알아봤는데 회사가 원체 이렇게 크다 보니까 대부분 우리나라는 뭐 대한항공이나 뭐 이런 항공사들이 제일 큰 줄 알지만 카니발이라는 이 회사가 미국 비자 받기가 하늘 별 따기인데,
네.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정말
요새
예, 근데
그렇죠.
또 트럼프 정치 때문에 10년짜리 비자 받기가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예.
와, 근데 10년.
네.
근데 이거를 그냥 뭐 스폰이죠. 해주는 걸 보면은 대단한 기업임에는 틀림이 없는데 우리나라에는 많이 안 알려져 있죠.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전혀 몰랐습니다.
예.
정말.
그러니까 원래 너무 큰 기업이 우리나라에까지 와서 굳이 뭐 광고할 필요 없으니까
음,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그랬던 거고, 그 다음에 카니발이라는 이 회사가 이렇게 굉장한 기업인데 뭐 카니발 축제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어요?
그렇죠. 카니발 축제란 말 들어본 적 있습니다.
네. 카니발 페스티벌이라는 말이
네,
<laughs> 맨날
있습니다.
네.
카니발 카니발 뭐
카니발, 카니발.
네.
네.
깐느의 카니발 막 이런 거
맞습니다. 네.
네.
이런 것만 맨날 얘기하다 보니까 카니발 하면 카니발이지 뭐.
그렇죠. 카니발 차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그다음에 차 이름이 카니발도 있어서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검색하면 카니발 차가 나오고
네, 맞아요.
그렇죠.
뭐 깐느나 막 뭐 니스 페스티벌 막
네.
음.
카니발 나오고 막 이러니까 관심이 없었던 거죠, 우리가.
네, 잘 몰랐던 거죠.
예, 관심이 없었던 건데 카니발이 이제 이런 회사였고, 그 다음에 지금 카니발이 전 세계 50 한 7% 정도의 점유율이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는 일종의 전 세계 1위 기업인데 이 회사가 이제 에어아시아의 그 페르난데스 이제 사장님하고 똑같아요.
와. 음.
막 망해가는 말레이시아의 항공사를 100억 정도를 주고
음.
음.
대출을 받아서 인수를 해가지고 지금의 에어아시아를 키웠듯이
네.
오.
이 이제 카니발의 이제 사장님도 단돈 1달러에 대출을 확 그냥 불러 일으켜가지고
네.
와.
이제 배 두 척으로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지금 유나 쌤이 이제 일을 하고 있는 그 카니발 크루즈 라인
크루즈.
크루즈가.
네.
그 효시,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돼가지고 이렇게 전 세계에 어마어마한 이제 기업이 됐는데, 이 카니발이 이제 인수 합병한 그 크루즈가 한 10개 정도 돼요.
그렇군요. 와. 네.
그러니까는 우리는 그러면 뭐 삼성, 그러면 삼성전자, 뭐 삼성 SDS 이렇게 삼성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네.
네.
카니발은 카니발을 안 쓰는 거야.
음.
그냥 그러니까 고유의 그런 이름을 쓰는 거야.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한항공이면 진에어.
어.
그럼 진에어하고 대한항공하고 전혀 이름이 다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각각의 뭐 크루즈 이름들이 있는데 뭐 프린세스 크루즈 그러면 이제 이런 거 다 전부
네. 네.
음.
다 카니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그냥 다 카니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네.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잘 모르고, 아, 나는 프린세스에서 근무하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카니발 거기 좋나요? 이런 얘기하면 이제 안 되는 거지.
<laughs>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 이제 각각의
네.
같은 계열, 네.
고유의 문화는 인정을 해주는 거라 근데 현재로서는 가장 복지가 좋고
음.
네.
대우가 좋고 막강한 게 미국 북미 라인의 거점이 이 카니발 코퍼레이션 라인, 지금 유나 쌤이 이제 일을 하고 있는 이 카니발 라인이 가장 복지가 좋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예, 왜냐면 이게 북미를 기본으로 돌아다니면서 알래스카와 그다음에 바하마 쪽으로 돌아다니는데 이쪽이 이제 제일 제공해 주는 게 많거든요.
네.
그래서 맨 처음에는 모르고 그냥 들어갔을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저도 카니발 크루즈에 대한 정보를 정말 많이 모른 채 예, 입사를 하게 된 케이스라서 저도 이렇게 알려주시니까 너무 새삼 다시 우리 회사에 대한 거대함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와. 네.
네, 맞습니다.
자부심도 가질 것 같고 정말 애사심이 다시 이렇게 나오실 것 같아요.
네,
그때는 너무 옛날이라 벌써 4년 전인가 그래서 그때는
맞아요. 네, 네,
음.
카니발에 대해서는 아예 그냥 관심이 아예 없었어요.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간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네, 맞아요.
아, 그냥 미국 기업이니까 그냥 뭐 가는 거지 했는데 너무 많은 이제 카니발이 이렇게 대단한 회사인지 모르고 있다가
네, <laughs> 맞습니다.
음.
점점 점점 회사를 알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다른 그 크루들도 다른 회사에서 다 일을 한 경험이 있고 다 저희 회사로 이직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어, 그렇구나.
저희 회사 분위기도 다른 회사에 비해서 더 좋고 복지 같은 것도 너무 좋기 때문에 네,
음. 안
근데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크루즈에서는 카니발이 대한항공과 마찬가지예요.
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는 외항사는 뭐 에어아시아, LCC로
어.
네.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카타르로 가고 카타르에서 이제 에미레이트, 그다음에
네. 맞습니다.
음.
에미레이트에서 가장 복지가 좋은 에티하드로 옮겨가는 거가 일반적인 거고, 카니발은 사실은 안타깝게도 디즈니 무슨 크루즈 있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디즈니 크루즈 있어요.
그게 정말 좋다고 그러거든요.
네, 맞아요. 디즈니 크루즈는
음.
응.
거대한 그런 그 크루즈를 가지고 있어서 네.
네. 그리고 디즈니의 그런 어떤 그 뭐 탈 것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기
네, 맞습니다.
어, 다 그럴 것 같네요.
때문에 인기가 너무 많아서 디즈니 크루즈는 들어가기가 힘든데 그 디즈니 크루즈를 제외한 나머지는 카니발이 제일 위에여서
음.
네네.
아.
대부분의 경우는 필리핀이나 이런 조그만 이런 크루즈들이 많은데 이제 그 스타 크루즈 라인이에요. 중국 라인이죠.
아, 네.
근데 거기서는 지금 저희 학생 같은 경우도 근무를 한 적이 있는데 월급도 정말 조금 주고 정말 잠자는 것도 너무 막 너무 엉망인데 그래서 이제 외항사 들어갔어요.
네, 맞습니다. 네.
이 크루즈 경력이 인정을 받아서
네.
어.
그런 크루즈에서 근무했던 이제 직원들이 카니발로 옮기기 위해서 늘 노력하죠. 경력을 키우고 쌓고 그 다음에 에이전시를 통해서 해외에서 이제 카니발로 옮기는 거죠.
음. 네.
네.
카니발로 옮기면 그들은 끝난 거야. 아, 이제 대한항공에 온 거나 마찬가지야. 네, 그래서 카니발 위에는 없어요.
아,
디즈니 외에는. 근데 디즈니는 그 디즈니 크루즈는 들어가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렇구나.
맞습니다.
음.
TO가 잘 안 나고 그다음에 팁도 되게 많이 준다고 그러는 것 같아, 거기가.
티오가 잘 안 나는 걸로.
왜냐면 이제 애들 데리고 막 하고 그러니까.
어, 거기가 또, 아,
인기가 너무 많고 대기자들도 많고 항상 만석이고 그러면 손님이 많으면 팁을 많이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인기가 너무 많아서 현재 이제 유나쌤이 근무하고 있는 카니발 크루즈 여기가 제일 높은 곳이고 그 위에는 그냥 디즈니 크루즈 하나 있다라는 거.
네.
근데 디즈니는 원체 한국인도 없고 한국인 뭐 없어요.
음,
네,
어,
한국인 승무원 아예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거기는 누군가가 들어가게 되면 그 사람이 1호가 되는 거예요.
네.
1호.
네, 맞습니다.
어,
근데 대부분 야무진 꿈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카니발에서 근무를 하고 난 디즈니에 꼭 갈 거야. 디즈니 크루즈에 꼭 갈 거야 해가지고 이제 한 3, 4년 정도 경력을 쌓고 지원하면 되는데
음,
네.
그런 사람이 아직 없는 거지.
음,
그쵸.
아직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디즈니 크루즈가 광고를 하게 되면 나름대로는 이제 많이 어필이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카니발이 전 세계에서 1위고 그 다음에 크루즈에서는 세계 1위 선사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네.